안녕하세요. 활짝 충북교육소식의 손준용입니다. 충청북도교육청 삼월 월례조회에 김병우 교육감과 전 직원들이 함께 참석해 독립선언문 낭독과 삼일절 노래를 제창하고 삼일운동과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맞아 새로운 백 년을 향한 충북교육의 역할을 다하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 또한 이 자리에서 김 교육감은 삼월을 관계 집중의 달로 선정하고 선생님과 아이들의 소중한 만남을 지원하고 동료와 학부모, 지역사회까지 따뜻한 공감과 소통을 당부했습니다. 특히 학생 중심 수업과 평가 혁신은 아이들의 진로와 우리 교육의 미래, 국가와 사회 모두의 미래가 걸린 일이다라며 학생 선택 교육과정을 확대하고 배움과 성장 중심의 수업과 평가 체제를 정착시켜 충북의 모든 교실이 미래인재 양성의 산실이 되도록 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김병우 충청북도 교육감은 삼월 새학기를 맞아 원평초를 시작으로 각 학교를 방문해 교직원들과 함께 등굣길에서 학생들을 맞이했습니다. 각 학교를 방문한 자리에서 김병우 충청북도 교육감은 새봄, 새학교, 새학년을 시작하는 희망과 설렘을 우리 학생들과 함께할 수 있어 정말 보람된 시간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충북 도내 에듀파인 의무도입 대상 사립유치원 육 개원 모두 도입 신청서를 제출하고 삼월 일일부터 시스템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올해부터 적용되는 에듀파인 회계 시스템의 의무교육 적용 대상 유치원은 원아가 이백 명 이상인 대형 유치원으로 도교육청에서는 육 개 유치원의 시스템이 조기 정착될 수 있도록 전문 강사 컨설팅, 멘토 운영 등을 통해 다각적 맞춤형 현장 지원을 할 예정입니다. 도교육청은 에듀파인 도입으로 사립유치원 회계 업무의 투명성과 신뢰성이 높아질 것으로 기대하며 교육부, 시도교육청과 협의해 에듀파인을 도입하는 사립유치원에 대해 행재정적 지원 방안도 마련 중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은 주요 행사 안내입니다. 교육의 힘으로 행복한 세상을 만들겠습니다. 이상으로 활짝 충북 교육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